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최근 방송된 SBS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이 충격적인 위생상태를 보고 분노하며 폭발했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알아볼까요? 하남시에 위치한 춘천식 닭갈비집 주방 점검에 나선 백종원은 어디선가 퀴퀴한 냄새가 나는 것 같다며 주방 곳곳에 굳어있는 기름때를 보고 충격에 빠졌는데요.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고 백종원을 더 놀라게 한 것은 손님 테이블 바로 밑에 개집이 있었던 것인데요. 이 충격적인 광경을 보고 백종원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한 식당 사장은 지인들과 술 마시고 노는 데만 정신이 팔려있고 식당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에 대해 백종원은 원래 이렇게 장사하냐며 한심하다는 모습을 보이며 식당으로서의 기본도 안 돼 있다. 외국 같으면 소송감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모녀 분식집 편에서는 돈독한 모녀의 사연이 공개됐는데요. 사이가 좋은 모녀 분식집은 음식을 준비하면서도 웃음과 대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백종원이 대표 메뉴를 묻자 사장님은 저희 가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건 제육이었다라고 말했고 백종원은 김밥과 제육을 주문했는데요. 김밥 맛을 본 백종원은 밥이 건강한 맛이라며 칭찬했습니다. 이어서 돈가스 김밥을 맛본 백종원은 기성품이 아닌 걸 알겠다 라고 평하며 돈가스 김밥도 맛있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백종원은 어머니와 딸의 콜라보가 좋은 것 같아 보기 좋다며 김밥 맛이 뒷받침이 돼서 좋다라고 설명했습니다. MC 김성주는 딸이 친구 결혼식에 못 갔다는 얘기를 듣고 마음이 아팠다고 말했고 딸은 축의금 낼 돈이 없어 차마 친구 결혼식에 갈 수 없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상 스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